Buenos días.
Buenos días.
안녕하세요.
슈퍼로키야.
둘 하나 하나. 하나요?
야! 이소령이 어제 라면 몇 개 먹고 잔 거야? 이소령이라는데 어제 라면 10개 먹고 잔 거야.
까마라. 까마라. 이소령? 뭐? 이소령이?
이소령의 무덤에서 일어나겠다.
브롤리, 브롤리.
대박 선수.
네?
성년의 날입니다.
아,
<laughs> 제가 팬분들을 대변해서 제가 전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제가 이걸 리포터님한테 받다니.
저한테 받은 게 아니라 팬분들한테 받은.
팬분들한테 받다니. 아무한테도 안 받아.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끝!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잘 보관하세요.
오늘 네, 잘 갖고 다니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던 경기 그리고 승리입니다. 세라젬 애프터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긴장 많이 하면서 한다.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아까 이렇게 잡고 계시던데.
어디를요? 아, 허리요?
응.
아, 허리가 항상 던질 때마다 뭉쳐가지고. 네, 상관없습니다.
홀드 왕이시잖아요.
<laughs> 아니요, 홀드 1위 왕이 아니고 아직. <laughs>
곧 홀드 왕이 되실 거잖아요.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홀드 1인데 지금 경기 좀 많이 소화하고 있잖아요.
네.
어떤 마음으로 경기 들어가시는지 좀 궁금해요.
솔직히 이게 뭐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생각은 하죠. 네. 무조건 가운데 보고 던지자.
해야 할 것들을 하시는구나.
그쵸, 해야 할 것만 딱 신경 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전정미 코치님.
홈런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아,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넘어갔더라고요.
안 넘어갈 줄 아셨어요?
안 넘어갈 줄 알았어요.
왜요? 그냥 느낌이?
네. 탄도가 좀 낮았던 것 같아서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바람 많이 불었어요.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파이팅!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를 왜 그러고 가시는 거예요?
예?
머리를.
수고했어.
열 빠질까봐.
아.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자, 한번 경기하기도 정말 어려웠던 이번 문학에서의 경기들. 그래도 다시 경기하는 날 이렇게 승리 소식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자, 오늘도 승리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애프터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